네, 반갑습니다. 샤워 후에 맥주가 생각난다. 그러면 저는 이 안주를 추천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질라 리얼한 먹방 g릴라TV 이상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샤워 후에 맥주가 생각나고 아이들하고 같이 먹을 간식거리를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육개장, 컵라면으로 된 거 작은 거 있잖아요. 그거랑 하나는 간짬뽕, 그리고 비빔면. 이 비빔면에는 또 이게 있습니다. 이 결대로 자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맥주 한 잔 먹어볼까요? 콜라입니다. <laughs> 저는 술 먹방을 안 하기 때문에 콜라로 대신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게 비빔면 소스고요. 육개장 가루, 그 다음에 이게 간짬뽕입니다. 자, 샤워를 했으니, 이건 클라우드 맥주컵인데요. 좀 이거는 무시해주세요. <laughs> 자, Cheers. 우리 혜인님 반갑습니다. 콜라 시원하고 좋죠. 콜라 한 잔 콜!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비빔면에, 이거는 그 가루 알죠? 그 가루랑 같이 섞어 먹으면 맛있거든요. 짠.
제가 이 방송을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우, 저도 소리를 듣고 있는데 침이 꼴깍 넘어갈 것 같아요. 벌써부터 취하는 것 같아요.
이 뭔 개소리야?
이게 얼마나 사와고 딱 먹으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. 간짬뽕 소스. 간짬뽕에 그 해물 냄새가 나요. 헉? 커피다. 커피, 커피, 커피.
자, 이번엔 육개장. 육개장을 먹어보겠습니다. 육개장은 이게 면이 얇아요. 얇아가지고 얘네는 가루가 이 결 사이에 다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맛있는 거예요. 군대에서 보급품으로 많이 나오는 게 육개장 그 작은 거거든요. 저는 끓여서 먹는 것보다 물 부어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항상 부셔 먹었어요, 진짜. 제가 추천해 줄 거는요, 이 육개장 컵라면 그 작은 사발면이 있어요. 작은 사발면 그 육개장 라면하고요, 그리고 비빔면, 이 두 가지는 추천합니다. 이 간짬뽕은 좀 해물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간짬뽕은요 뽀글이가 최고입니다.